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박뚜기입니다. 안녕. 네, 오늘은 또 무슨 이유로 카메라를 켜왔냐면요, 갑자기 그냥 화장하고 싶네? 약간 이런 느낌 있잖아요. 저만 느끼는 거 아니죠? 어디 나갈 데도 없고 <laughs> 슬프다. 어디 나갈 데도 없는데 그냥 화장하고 싶은 날 있잖아요. 지금 딱 그래요. 그래가지고 냉큼 까랑까랑 꼬롱꼬롱 진짜 한번 야무지게 한번 해보자 싶어가지고 이렇게 또 카메라를 켜왔다 요 말씀. 예예. 그래가지고 화장을 해보도록 할 건데 처음에는 무엇을 하느냐, 요즘 목이 너무 뻐근해요. 왠지 모르겠는데 누가 나를 뒤에서 욕을 싸고 다니는지 목이 너무 뻐근하네요. 이거는 나경이가 선물해준 헤라 아쿠아블리 에센셜 워터, 이거 먼저 매일 베이스로 해가지고 얼굴에 찹찹찹찹 해주도록 할게요. 이게 약간 끈적임 없이 괜찮더라고요. 지금 보시면은 렌즈가 깨졌잖아요, 여러분들. 렌즈. 이 렌즈가 원래 일회용 그냥 투명 렌즈를 꼈었는데 이제 거의 다 쓴 거야. 근데 또 그거를 제가 눈이 짝짝이라서 한 세트씩을 더 사야 돼요. 그래가지고 아, 돈이 너무 아까운 거야 또. 그래가지고 기간짜리 사가지고 낄까 해가지고 냉큼 그냥 어디냐, 렌즈미에 가서 좀 괜찮은 거 없나 이렇게 두리번거리다가 이걸 발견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게 이쁘더라고. 메이크룩 먼슬리 블론티 브라운 색상입니다. 이게 꼈는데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저한테도 좀 약간 잘 어울리는 느낌적인 느낌? 예예. 다음으로는 요시기 요로꼬롬 자빈드 소울 윙크 파운데이션 팔레트 21호. 또 맨날 쓰던 것만 써가지고 좀 저시기하다 싶을 수도 있는데 눈에 바르는 거랑 그런 거 좀 약간 오늘은 약간 로지한 느낌? 솔직히 여름 왔는데 저는 웜한 화장을 너무 좋아해서 그런지 웜기 많이 도는 화장을 좀 하려고 해요 오늘도. 저는 어차피 여름에는 화장을 잘 안 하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그냥 집에 있을 때는 이렇게 가끔씩 하고 싶은 거 그냥 화장하면서 또꼬쇼나 하는 거라 가지고 여러분들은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예. 저는 이렇게 발라서 쭉쭉 펴주도록 할게요. 요즘 댓글들 보면은 Get Ready With Me가 보고 싶다, Get Ready With Me 또 언제 찍어주냐라고 하시는 분들 또 계셨어요. 뭐 화장 맨날 뭐 하면은 말밖에 안 씹으리는데 좀 재밌게 보시나 보다 해가지고 일부러 또 오늘 좀 말 좀 많이 하면서 약간 제 근황 말씀드리면서 제 퍼프 소리 들으시면서 잠깐만. 근데 제가 오늘 갑자기 문득 생각인 게 있었거든요. 제가 지금 여기에 스크래치가 하나가 있잖아요. 근데 갑자기 스크래치를 여기 옆에 하나 더 내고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기 제가 오늘 눈썹 정리를 하다가 살짝 여기 긁어먹었어요. 여기 살짝 패인 거 보이시나요? 그래가지고 요 손 따라서 하나 더 내볼까 생각 중이기도 하거든요, 지금. 그래가지고 지금 할까 말까 고민을 너무 하고 있는데 하겠습니다. 예예. 지금 방금 생각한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냥 아이 컨택만 한 게 아니라 아이 컨택 하는 그 시간 동안 제가 할까 말까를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 그래가지고 고민이 끝났으니까 한번 갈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예. 옛날에 중학교 때인가? 제가 여기 하나 둘 하나 둘 한번 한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때 멋 모르고 눈썹 막 이렇게 비빈 거예요. 그냥 이렇게 털을. 그 피부가 거의 엄청 상처가 엄청 심했죠. 여러분들은 스크래치를 내신다 하면은 살살 하세요. 살살. 긁어볼게요. 아, 또 이러면 아빠가 또 나한테 혼내는데. 근데 내가 누구야? 한 입에 두이하지 않기 박현지 아니야? 오. 아니, 되게 웃긴데? <laughs> 이거 그건데? 아디다스인데? 아디다스 이거 보시면 연락주세요. <laughs> 바로 이어서 하던 거 해야겠죠? 사람은 알다가도 몰라요, 진짜. 갑자기 하고 싶은 거 있으면은 당장 해야 되고. 그래서 제가 갑자기 든 생각인데 요즘 차가 너무 사고 싶은 거예요, 진짜. 진짜로. 차가 제가 가끔씩 뭐 렌트해서 다니고는 하겠지만, 하지만은 진짜 차가 있으니까 사람 삶이 진짜 확 달라지더라고요. 그 삶의 질이 진짜. 그 토스에 그 기능 있잖아요. 한 달에 식비 얼마 썼고 교통비 얼마 썼고 막 그렇게 뜨잖아요. 근데 제가 찾아서 한번 봤는데 오히려 식비보다 교통비가 더 많이 나가는 거예요. 한 70 나왔던 것 같아요. 교통비만. 진짜 장난 아닌 것 같아요. 아니 그럴 거면 진짜 차를 사고 말지. 말이 되냐고요 그게. 근데 막상 제가 사고 싶어 해도 막상 살 수 없는 인생인 게, 솔직히 이건 부모님이랑 또 상의를 해봐야 되죠. 전 아직 어린 나이고 대뜸 차 샀다가는 사고 나면 어떡해요. 렌트하는 것도 솔직히 아빠 몰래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갑자기 차가 왜 갖고 싶어졌냐면은 렌트를 제가 원래 레이 같은 걸 끌었었어요. 렌트를 하면은 레이가 좀 작기도 작고 편하잖아요. 어느 날 제가 급하게 렌트를 해야 돼가지고 렌트에 전화를 했는데 아 레이가 없고 소형 SUV가 있다. 그래가지고 아씨 좀 에반데 해가지고 근데 부터는 좀 급해가지고 그걸로 예약을 하겠습니다 해가지고 차를 받았는데 소형 SUV가 그래도 웬만해서 작더라고요. 공간도 좀 있고 소형 SUV 애들은 무거운데도 잘 나가요. 와, 난 진짜 다음에 차 사면 소형 SUV를 꼭 사야겠다 이 생각이 들 정도로 진짜로 되게 괜찮았어요. 진짜 좋았고 새 차를 살 건 아니고 이제 첫 차는 무조건 중고차로 사야 된다라는 위주거든요 저는. 그래가지고 중고차 쪽에서도 많이 알아보고 하고 있는데 업체마다 다르겠지만은 사기 많이 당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래가지고 조금 무섭기는 해요 솔직히. 근데 제가 말을 하다 보니까 제가 뭘 하고 있는지도 말씀을 안 드렸네요. <laughs> 이거는 쉐딩인데 이거는 규리가 선물해준 게 이거는 투클버스클 아트클래스 바이로댕 쉐딩 모던 색상입니다. 약간 피부가 밝은 사람분들이 쓰시는 것 같은데 이걸 이용해서 턱을 깎아주십니다. 쉐딩은 해도 얼굴 작아진다는 느낌이 많이 들진 않아요. 워낙 얼굴이 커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뭐 있으니까 쓰는 기분? 이왕 하는 김에 코 쉐딩도 하는데 저는 여기 살짝 끝에 잡아가지고 문질문질 해가지고 요렇게 싹 쓸어내줍니다.
나머지는 눈두덩이 쪽에서 이거 한번 쓸어주면은 베이스 섀도우 한 것처럼 약간 그런 눈두덩이를 얻을 수가 있어요. 제 최애 하이라이터 슈레피 리치 하이라이터. 제가 진짜 최애예요, 최애. 하이라이터가 이거밖에 없긴 한데 그래도 제가 제일 좋아하는 하이라이터예요. 손가락에 살짝 묻혀가지고 거의 이쪽 위주로 많이 해요. 약간 이렇게 T자로 많이 하는데 중앙에 한번 쓸고 코끝에 한번 쓸고 그리고 나머지 잔여물은 이쪽에. 아, 근데 제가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여기 움푹 패여있어요. 그죠? 그죠? 여기 패여있어요. 옛날에 누구한테 심하게 딱밤을 맞았는지 몰라도 폭 패여있어요. 여기는 한번 또 쓸어가지고 여기 광대 쪽에 한번 훑어주고 반대쪽에도 훑어주고 여기 입술살 있죠? 입술살에 살짝 롤롤롤롤롤롤 해주면 오, 약간 좀 더 어렁통통통해진다는 느낌이랄까? 약간 그런 느낌도 있고요. 여기는 잘 안하고 저는 약간 이쪽에다 해요. 이쪽에다. 그래야 좀 약간 글로우한 느낌이 많이 들기 때문에 이렇게 하이라이트까지 조져놨으면은 다음으로는 이 섀도우를 한번 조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맥 섀도우 TTR 틴트 색상이고요. 전체적으로 한번 깔아주도록 할게요. 근데 이게 약간 주황기가 살짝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되게 옅게 발라줘요. 옅게. 여기 언더 쪽에서도 살짝 훑어가줍니다. 예예. 다크서클이 이렇게 심하냐? 이걸 커버 못하면은 뷰티 유튜버를 할 수 없지. 저는 약간 이 컨실러를 이용해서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캔모아? 캔메이크 거다. 캔모아는 옛날 거기 카페 빙수 파는 데고 여기서 제일 어두운 색상으로 발라가지고 이게 어두운 색상으로 해야 쿠션으로 덮었을 때 티도 덜 나고 커버가 잘 된다고 했거든요. 붓으로 하지 마세요. 그냥 손가락으로 하세요, 여러분들. 크크 크크크 let it go. 벌써 그래도 조금 차이가 나죠. 바른 쪽과 안 바른 쪽의 차이가 그래도 조금은 있다. 여러분들 다크서클이 심하신 분들은 컨실러를 이용을 하시죠. 본인의 다크서클을 가려주기 위를 뭐 말하고 있었더라? Yes. 밑에가 그래도 살짝 베이스 깔아놨던 게 으쌰으쌰 버릴 수도 있으니까 다시 이거 살짝 묻혀가지고 베이스 다시 깔아주도록 할게요.
고혹한 눈매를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진짜 제 favorite shadow 색상이죠. Look at my eyes, 아까페어스 200년 된 초코 가게스. Yes. 눈꼬리 부분을 겨냥을 해서 그게 해주겠습니다. 다들 I say 그, you say 그, yes. 혹시 안 따르신 분들 계십니까? 따라하면 약간 부끄러울지도. 이렇게 발라줬으면은 요거는 Look at my eyes 통기타 여신 색상입니다. 이거는 손가락으로 해가지고 눈 앞머리 쪽으로 해서 중앙까지만 발라줘. 중앙까지. 눈 앞머리에서 이렇게 중앙까지 자연스럽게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이건 약간 엄청 티나는 색상은 아닌데 그래도 바르고 안 바르고의 차이가 좀 있어요. 애교살을 만들어주도록 할 건데요. 애교살은 제가 아까 사용했던 요거 진한 초코색 shadow를 이렇게 납작 뭉툭한 브러쉬를 이용을 해서 살짝 콕콕 콕콕 찔러줍니다. 콕콕. 그 다음에 살짝 털어주고 요 눈 밑에 애교살을 이렇게 힘껏 끌어올려준 다음에 힘껏 끌어올려주고 그 밑에 따라서 이렇게 그려줘요. 그럼 애교살 완성! 똑같이 반대쪽도 그려줘 그려줘. 드로잉 드로잉. Yes. 그리고 제가 여기서 하이라이트 홀리카 홀리카 피스 매칭 shadow 호일 색상은 Rose Flash. Rose Flash. 와, 이게 장난 아니에요 여러분들. 옛날에 한번 썼는지는 모르겠는데 여기 눈두덩이에 살짝 콕콕. 너무 세가지고 막 많이 바르면 안 돼요. 진짜 큰일 나요. 이게 살짝만 발라도 엄청 티가 나기 때문에 여기 진짜 가운데, 정말 딱 가운데 살짝 콕, 반대쪽도 콕. 눈두덩이 살이 좀 약간 많아가지고 아이라이너 한 것처럼 보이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이라이너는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예. 요즘 확실히 옛날에 비해서 살이 엄청 쪘다라고 많이들 말씀하시더라고요. 본인은 정작 모르겠습니까? <laughs> 건강 걱정된다라고 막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떤 분들은 그냥 까내리고 싶어서 뭐 돼지 새끼, 뭐 뚱뚱한 년 막 이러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솔직히 말해서 뭐 뚱뚱하다고 해가지고 뭐 남한테 피해주는 것도 없는데 굳이 저한테 그렇게 심한 욕을 하시면서 자존심을 깎아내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살 많이 찐 거는 인정을 하겠다만 그냥 뜬금없이 야, 니 뭐 그러다가 곧 죽는다, 얼마 안 남았다 <laughs> 이런 말 하면은 제가 쫓아가서 진짜 살 날이 얼마 안 남게끔 부셔버릴 수도 있으니까.
그런 말은 자제해주기. 저 맞아요. 뚱뚱해요. 근데 뭐 어쩌라고. 근데 솔직히 말해서 저도 뚱뚱한 거 저도 솔직히 싫거든요. 근데 사람이 살면 안 되겠다 약간 이런 기분 드는 것도 아니고 과격한 인신공격은 피해주셨으면 합니다. 방금 뷰러를 꺼내줬으면은 요거는 이제 또 키스미 건데 약간 요런 얇은 솔 재질로 돼 있어요. 이 마스카라 잘 해줬으면 제가 요즘 그냥 엊그제 한번 눈 안꼬리에 아이라이너를 그리는 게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게 한번 제 도전을 해보고자 싶기도 하거든요. 이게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이거는 지워야겠어요, 여러분들. 이게 제일 낫다. <laughs> 다음으로는 이거 투쿨포스쿨 바이로데 블러셔. 색상은 드 진저. 볼따구 광대 쪽 위주로 해가지고 돌돌돌 돌려버려. 마지막 립이 남았죠, 여러분들. 오늘은 두 가지를 이용을 해가지고 해보려고 하는데 이거는 맥 립스틱이죠. 파우더 키스 립스틱. 이걸로 먼저 베이스를 깔아줄게요. 이거는 국내에서 파는 건 아니고 해외 직구로 산 건데 여기 캐슈넛 벨벳이라고 이렇게 돼 있긴 한데 이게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샀어요. 그래가지고 캐슈넛 벨벳 치면 나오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이건 안쪽 위주로 해가지고. Yes! 이렇게 해서 완성! 이건 거의 화장을 빙자한 수다쇼 아닌가 싶기도 하네요. <laughs> 다음 더 재밌는 영상을 보시려면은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따따봉. 그럼 더 다음 더 재밌는 영상 보도록 해요. 그러면 안녕! 하나, 둘, 셋, 슈!